2021년 3월 9일 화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12장 27절에서 36절. 앞단락에서 헬라인들의 면담 요청을 계기로 제자들에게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의 마땅한 삶의 자세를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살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27절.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공관복음이 다 기록하고 있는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예수님의 고뇌에 찬 기도를 요한은 파격적으로 생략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짧지만 본절에서 고뇌에 찬 예수님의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공동번역에 보면 내가 지금 이렇게 마음을 걷잡을 수 없으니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표현 속에 예수님의 인간적인 고뇌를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즉 완전한 하나님이신 동시에 또 완전한 인간이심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자칫 좀 쉽게 생각하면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고 싶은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예수님은 그 고통을 잘 아시기에 인성을 지니신 예수님의 고뇌를 나타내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고 싶다는 의도가 아니라는 것은 바로 이어지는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라는 구절로 확인이 됩니다. 공동번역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 내가 지금 이렇게 마음을 걷잡을 수 없으니 무슨 말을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면하게 하여 주소서 하고 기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고난의 시간을 겪으러 온 것이다. 이렇게 좀 풀이하여서 의미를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대속의 사역에 대한 확고한 사명감이 인간적인 고뇌를 압도해버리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간구합니다. 28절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예수님의 이런 기도에 응답이 즉각 나타남을 볼 수 있습니다. 28절 하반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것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또 변화산상에서 역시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 모두를 다 생략을 하고 공관복음서 저자들은 언급하지 않은 본절의 기사만 기록을 하고 있음이 좀 특이합니다. 하늘에서 들린 음성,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는 예수님의 공생애 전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 바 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것은 이 시점 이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받으실 영광을 말씀한 것입니다. 하늘에서 들려진 소리를 듣고 무리들은 확실하게 그 뜻을 알지 못하였지만 대단히 경이로웠을 것입니다. 29절을 보십시오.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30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인류의 대속을 위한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순간적이나마 그 큰 고통을 미리 보시고 인간적인 고뇌에 빠진 예수님께 하늘에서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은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은 인류의 구원을 통하여서 가지는 영광이기 때문에 주님은 나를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너희를 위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31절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사역으로 인해서 결정적으로 이 세상의 임금, 즉 사단의 권세가 깨뜨려질 것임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절 33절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요한복음에서는 이 들리다에 해당하는 휘프소라는 동사가 특징적으로 십자가에 달려 땅에서 들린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의 십자가 사역으로 모든 사람, 즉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예정하고 택하신 자들은 모두 구원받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34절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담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무리들이 이야기하는 율법은 구약성경 전체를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이 가진 메시아에 대한 관념은 구약성경에 다윗 왕가의 영원한 통치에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온 인류를 위해 희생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는 이 말씀에서 인자는 그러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냐고 묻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메시아관과 자신의 메시아 되심 간에 큰 차이가 있음을 인식하신 예수님은 더 이상 그 문제에 대한 직접적인 대답 대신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이 비유는 요한복음 9장 4절 5절을 연상시킵니다. 9장 4절 5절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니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36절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빛은 사망의 암흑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주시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는 이 구절의 빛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대입해 넣어보면 구원의 초청과 그 결과를 보여주는 완벽한 문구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36절 말씀 가운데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이 짧은 구절의 말씀은 구원으로 초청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담긴 구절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계시를 하십니까? 요한복음 8장 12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미 앞에서도 ἐγώ εἰμι, 나는 무엇이다 라는 자기 선언으로 자신을 드러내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도 자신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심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거듭 선언하십니다. 빛이신 그분을 믿고 따르면 더 이상 죄와 사망의 어둠에 매이지 않고 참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의 자녀가 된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마땅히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에베소서 5장 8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우리에게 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으로 말미암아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늘 되새기면서 한순간도 우리의 정체성에서 벗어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빛의 자녀들처럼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또 마땅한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빛의 자녀가 된 우리들을 확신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